안녕하세요. 박춘호입니다. 예, 오늘 2월 21일 금요일입니다. 예, 오늘 월가는 뭐 주가가 다소 움츠려 드렸는데, 이게 월마트 전망 뭐 이거 하향이라고 그러나요? 실적 발표하기 전에 가이던스를 미리 발표하지요. 그래서 원래 실적 전망치 회사 측 발표가 예상보다 못하다, 뭐 요걸로 인해서 뭐 매출이 4% 성장이 3% 성장으로 이런 걸 요 정도를 가지고 주가가 6%나 떨어지고, 그 때문에 전체 시장의 악재 요인으로 작용하고, 이런 것도 상당히 민감한 거죠. 의외로 개별 기업 하나에 이렇게 시장 전체가 작용한다는 것. 이게 월마트가 대표성이 있기 때문에 소매 리테일주 중에 대표주죠. 그래서 대표주가 꺾이면은 또는 실적 전망치가 나빠지면 전체가 다 같은 뭐 트렌드라고 이렇게 읽고 그렇게 작용하고, 또 그것은 다른 업종에도 다 같은 파급 효과를 미치고, 특히 오늘은 뭐 은행주들에게 파급 영향을 미쳤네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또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소비 둔화다 이렇게 해서 인플레이션 우려 뭐 같이 또 연쇄 작용으로 작용을 합니다, 이게. 그래서 월마트를 보니까 이게 우리 한국으로 치면은 뭐 이마트 같은 회사죠. PER이 50배 가까이, PER이 49배, 현재 실적 기준 PER이 49배고, 원래 예상 실적 기준 이익이 좀 늘어난다, 많이 늘어난다고 보고 PER이 36배. 이거는 뭐 최고 기술주하고 valuation 같이 매기는 초고성장주 뭐 valuation을 매겨놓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이게 소매주가 실적이 뭐 기껏해야 1년에 10% 늘면 많이 느는 건데 무슨 PER을 30배, 40배를 주느냐. 이게 이제 바로 프리미엄이에요. Best of breed. 그 업종 내 최고 주식에게는 이런 시장 지배력이 앞으로 이제 공고하고 미래에 대한 방어벽이 있다고 이렇게 프리미엄을 줘가 이렇게 비싸게 매겨준단 말이에요. 그리고 특히 이거 몰래 주가가 2배나 올랐어. 50달러였어. 올해가 아니라 작년 1년간.
이게 터무니없이 많이 오른 거예요. 그죠? 이렇게 그 소매주가 이렇게 느닷없이 두 배나 1년 동안에 오른다. 100% 오른다. 이것도 굉장히 의외적인 거였고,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만 뭐 변화가 있다고 감지되면은 6%씩 7% 주가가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 참고로 알아야 되는 게, best of breed, 업종 내 최고 주식은 이렇게 비싸게 프리미엄을 준다. 우리 한국은 지금 그렇지 못하죠. 우리도 옛날에는 그렇게 줬었는데 뭐 업종 평균보다 50%씩 비싸게 매겨줬었는데 어느새 이게 지난 한 10년, 20년 동안 서서히 없어져 버리고 업종 내 best of breed 프리미엄 없어졌어요. 그런데 언젠가는 다시 작용을 할 것이고 또 그만한 가치가 있는 거죠. 업종 내 대표주라는 것은 동업종이 굉장히 사양산업화되거나 또는 뭐 업황이 나빠지더라도 대표주는 영향을 적게 받고 또 오히려 또 나머지 시장을 다 장악할 수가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다. 이런 거 프리미엄 요인이죠. 그래서 같은 업종 내 같은 실적이라도 주가는 두 배 갈 수 있다. 이게 프리미엄이에요. 그래서 월마트를 보고 그런 걸 우리가 참고를 하면은 국내 주식 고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팔란티어 오늘은 어제 10% 하락한 다음에 오늘 또 5% 떨어졌다. 이건 뭐 변동성, 워낙 터무니없이 고공행진하는 주식이기 때문에 이런 변동성 당연히 있다고 봐야 되고 뭐 놀랍지도 않아요. 이런 거는. 앞으로 30%, 50% 떨어질 수 있어요. 그만큼 거품으로 오른 거기 때문에 그렇게 각오해야 되고 그런 거 감안해서 투자해야 된다. 그렇게 오늘 미국 시장의 특징으로 됐고, 오늘은 이제 우리가 한한령 해제 기대가 어제 <clears throat> 갑자기 등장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한한령 해제 뭐 나올 때마다 이렇게 테마주를 작동하고, 이게 벌써 지난 8년간 수시로 불거졌지만은 뭐 여지없이 또 실망, 혹시나 해서 역시나로 끝나버렸죠. 요번에도 그럴 가능성이 있겠죠, 당연히. 그런데 요번에는 조금 다를 수 있는 게 지금 트럼프하고 중국의 무역전쟁으로 인한 어부지리를 얻어서 우리가 K증시가 언더독에서 벗어나는 또 하나의 돌파구 내지 그런 뭐 어부지리 요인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중국이 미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한국을 다시 슬그머니 이제 뭐 끌어안으려고 하는 그런 걸로 한한령 해제를 할 가능성이 있는 게 뭐 다음 달 문화사절단이 온다네요. 그리고 뭐 사전조치로 또 뭐 무비자 또 허용도 얼마 전에 했고 뭐 이런 것들이 그 중국 사람들이 엉큼한 중국 사람들이 속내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매우 느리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게 이제 기대감으로 프리미엄을 받을 수 있는 K 문화 주식 이런 거에 대한 뭐 준비로 우리가 어떤 주식을 사놓으면 되는가. 지금 작용하는 테마주는 진짜 테마주로 뭐 이리저리 날아다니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그 리스크가 크죠. 그리고 이런 뉴스에 작용하고 났을 때 들어가는 것은 항상 꼭지에 들어가는 거고, 또 valuation하고는 상관없이 작용하는 거고 그런 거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K 콘텐츠가 다시 한번 뭐 그렇게 활짝 개화기를 할 수 있을 가능성은 또 열린 거죠. 대표가 뭐 K-팝이고 그 다음에 K-게임 이런 것들이 지금 작용하고 있고, 이제 그 다음에 드라마, 영화나 드라마인데 요 세 가지로 요약해서 우리가 어느 쪽으로 접근을 하는 것이 바람직할까? 이 투자자로서 접근을 해야 되는 것이지, 트레이더, 테마 플레이로 접근하는 것은 gamble이죠. 그거는 그죠? 테마주고 때가 왔지만은 역시 gamble이고, 그 gamble은 바람직하지 못하다는 게 지난번 제가 말씀드렸던 두 가지 워닝, 집단 군중 심리로 따라다니는 거, 그리고 또 뉴스에 따라다니는 거, 이게 옳다 이렇게 모두들 가는 길이 옳다고 해서 따라가는 거는 착각일 수 있고 오류일 수 있다. 이게 좀 굉장히 중요한 투자자의 투자 원칙에 위배되는 그런 착각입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고점에서 사게 되는 오류를 범하게 되고, 또 가치와 관계없이 테마주를 따라다니는 오류를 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고점에 대한 매수 위험뿐 아니라 오늘같이 이런 테마주의 이것도 역시 정보가 작용할 때는 단기 고점이죠.
그래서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이런 gamble은 바람직하지 못하다. 이걸 다시 한번 제가 주지를 시키고, 그러면은 이것을 놓치지 않고 이것을 소화를 시키는 방법은 뭐냐? 이러면서 가치가 있는 핵심 종목을 골라서 접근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게 바로 이제 CJ ENM은 이건 테마주예요. 그죠? ENM은 지금 valuation 측면에서는 굉장히 고가주고 실적과 상관없이 비싸게 거래되고 있는 주식인데 이게 등락폭이 굉장히 심하고 최근에 실적이 많이 줄었죠. 그래서 주가도 많이 바닥을 기고 있는데 이게 이제 펄쩍 올라설 가능성은 있는데 이것도 역시 테마주의 일부일 수 있는 거죠. 테마주 중에서는 제일 큰 테마주, 큰 주식이긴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테마주예요. 실적 valuation하고 당장 연결이 안 되고 앞으로 기대감을 가지고 움직이는 거니까. 그래서 이것도 테마주 접근, 트레이딩 접근이지 valuation 접근은 아니다라고 보고, 그 자회사 스튜디오 드래곤, 이 CJ ENM의 드라마 제작 공급을 하는 스튜디오 드래곤, 이건 CJ ENM의 자회사죠. 그죠? 그러니까 스튜디오 드래곤이 드라마가 중국으로 잘 팔리면은 또 더 비싸게 팔리면은 이게 실적이 대폭 올라가고, 이것도 역시 테마주죠. 지금 현재 실적과 주가는 터무니없이 괴리가 많이 큰 K 컨텐츠 종목, K 문화 주식이기 때문에 그래서 valuation하고는 거리가 굉장히 먼 주식이지만 어쨌든 이게 이제 기대감으로 올라가면은 그 모기업인 CJ ENM이 또 영향을 받게 되고, 그 모기업인 CJ주가 이제 가치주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CJ는 가치를 가지고 있는데 저평가되어 있는 굉장히 억울한 주식이에요. 이유에 어떻든 간에 터무니없이 저평가되어 있는 주식이죠. PER이 8배밖에 안 되고 배당 수익률도 굉장히 우수해요. 이게 3.5% 배당 수익률이면 지금 배당 정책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발표를 했고, 그래서 CJ 보통주가 이제 사실상 가치주가 되는데, 그거보다는 CJ 4우선주가 4년 후에 이게 보통주로 자동 전환이 되기 때문에 할인 바겐세일로 사게 되는 거죠. 장기 투자자에게는 그 10만원짜리를 8만원에 살 수 있는 거죠. 4년 후에는 자동으로 10만원으로 되니까. 그리고 그렇게 이제 디스카운트가 되면은 배당 수익률이 올라가는 거죠.
배당 수익률이 3.5%. 지금 K 컨텐츠가 한류 한한령 해제되면은 많이 팔려서 이익이 더 늘어나는 추가적인 이제 모멘텀이 있다면은 이 배당 수익률이 더 높아지는 거죠. 그러면서 주가는 또 서서히 올라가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장기적으로 꾸준히 뭐 이런 걸 당장 또 무산되더라도 또 아직까지 기대감은 또 뒤로 이연되는 것이니까 계속 남아있는 거죠. 그리고 뭐 아니라도 그만이고, 아니면 말고, 맞으면 더 좋고, 그래서 투자하기에 매우 적합한 제일 좋은 종목이다, 이렇게 저는 판단합니다. 그리고 one pick, 원탑으로 뽑는다면은 한한령 해제 기대감 원탑은 CJ 사우선주다. 그래서 이 CJ가 원래 모기업의 가치인데 이 가치에 따라서 이제 CJ 사우선주의 가치도 결정되는 거니까, 그죠? 어쨌든 기본적으로 이게 가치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CJ는 지금 핵심 자회사 3개로 움직이고 있어요. CJ제일제당, 비상장인 CJ 올리브영, CJ ENM. 이 세 개가 자회사 주축이죠. 그래서 지금 현재 가치를 끌고 가는 제일 큰 중요한 회사는 비상장인 CJ 올리브영이 최고의 지금 성과를 내고 있고, 이게 가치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CJ ENM은 엔터주 중에서 best of breed 주식이에요. 엔터 대표주예요, 이게. 그래서 CJ ENM은 프리미엄 가치를 받아야 되는 주식이에요. 실적과 상관없이. 정통 가치주만큼의 실적이 아니라도 그만한 프리미엄을 받을 수 있는 대표주라는 성격이고, CJ제일제당도 마찬가지. 식품주 중에 식품주는 사실 뭐 각축전을 벌이고 다 각기 제 나름대로 장단점을 가지고 있지만, 그래도 그 중에서 뭐 원탑 대표주, 중의 대표주라고 하면 CJ제일제당이에요. 식품주 중에서. 지금 뭐 삼양식품이 최고의 뭐 주가를 날리고 있지만, 회사의 전체의 그 사업 포트폴리오나 규모 면에서는 제일제당이 업계 best of breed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게 지금 현재 또 바이오 사업부를 매각 작업을 하고 있고, 이게 매각되면은 훨씬 더 회사 가치가 올라갈 수가 있는 잠재력이 또 있어요. 이 바이오 사업부는 제가 사실 계력 사업이에요. 계력 사업. 전체 뭐 사업의 4분의 1, 3분의 1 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매우 중요한 사업인데, 이걸 왜 떼어내려고 하느냐. 이게 동물 사료 사업인데 사실상 이게 계력이에요.
가지고 가기도 뭐 별로 신통치 않고, 왜 이게 실적 변동성이 굉장히 커서 기업 가치를 훼손하고 있어요. 이 동물 사료 사업인데 이게 대부분 중국에서 돼지 사료 사업에서 나오는 수입이고, 그 경기들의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고, 그래서 실적에 대한 변동성이 심해서 오히려 실적이 좋아도 회사 디스카운트 요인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들쭉날쭉 실적 때문에 제값을 못 받는 게 기업 가치로. 그래서 지금 PER이 7.6배예요. 식품주가 7.6배는 정말 터무니없이 헐값가 거래해요. 미국의 지금 월마트 PER이 40배, 50배 하잖아요. 그죠? 그 소매주고 비슷한 식품 뭐 관련 비슷한 업종인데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식품 사업은 상당히 안정적이기 때문에 PER이 사실상 7배가 아니라 17배는 받아야 되는 건데, 이게 이렇게 할인 거래되고 있는 게, 이게 어쩌면 일부는 이 동물 사료 바이오 사업부 이거 계륵 사업 때문에 가능성이 사실 이게 거의 대부분 원인이 되고 있어요. 좋았다가 나빴다가 이렇게. 좋은 실적이 더 좋았다가 덜 좋았다가 하는 건데, 이거 뭐 더 좋았다가 나빴다가 이렇게 돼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매각해서 뭐 이게 뭐 5조 6조나 팔면은 돈 도른다고 하는데, 이거 보세요. 이게 계륵사업부 이거 하나 팔아가 돈이 5조 6조 도른다는데 지금 이게 시가총액이 3조 7천억이야. 이게. <laughs> 그리고 이거 돌아가지고 차입금 다 갚아버리면 이건 뭐 완전 알짜 회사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런 잠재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할인 거래되고 있을 때 사놓고 기다리면 되는 거죠. 쌀 때 사둬야 돼요. 쌀 때. 언제 오르나 뭐 그냥 사놓고 잊어버려도 돼요. 다 때가 되면은 다 가격이 가치대로 제값을 받게 돼 있다. 올랐다 떨어졌다가 올랐다 떨어졌다가. 근데 이걸 트레이딩을 하는 시세 차익에 대한 관점에서 하면은 투자하기가 참 어려운 종목이에요. 그러나 장기 투자의 관점에서는 지금 뭐 이 가장 위에 있는 CJ 4호선주를 할인 가격으로 사놓으면 모든 것이 시간이 되면은 다 반영돼서 그만한 성과를 내주게 돼 있죠. 그리고 그걸 기다릴 수 있는 게 배당이란 말이죠. 이게 뭐 배당 지금 3.5% 배당 수익이라면은 기다리고 있다가 주가가 안 올라도 본전은 하잖아요. 그죠? 주가가 안 올라도 배당으로 은행 뭐 채권 수입보다는 더 안정적인 수입원을 가지고 있는 거니까. 그리고 기업은 나날이 시간이 되면은 계속 성장을 하게 되고, 그런 관점에서 이제 접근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한한령 해제에 의해서 단기 반등을 시세 차익을 노리고 하는 거는 테마주로 접근해야 되고, 그런 접근은 뭐 스튜디오 드래곤이나 cj ENM이나 이런 걸 접근해도 나쁘지 않아요. 그러나 투자의 관점은 아니다. K-팝이나 게임주는 왜 기피하느냐? 그건 기본적으로 배당을 뭐 안 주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배당이 거의 없죠. 그 돈을 잘 번다고 하는데 배당을 안 주잖아요. 그 기본적으로 배당에 대한 인식이 전혀 없어. 그러니까 그건 완전히 투기 도박주예요. 게임주하고 K-팝 주식은 완전히 투기 도박 주식이에요. 그거는. 그러니까 그거는 그런 관점에서 갬블을 하는 사람들의 몫이고, 투자자의 주식에서는 언터처블. 예, 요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주말 또 잘 보내시고 월요일 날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